자, 여러분, 오늘 말씀은 역대하 이십일 장 십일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십일 장 십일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합니다. 여호람이 또 유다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게 하기를 아합의 집이 음행하듯 하며 또 네 아비 집에서 너보다 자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너, 또 너는 창자에 중병이 들고 그, 이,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으므로 막내 아들 여호아하스 외에는 한 아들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여러 날 후 이 년 만에 그의 창자가 그의 그 병으로 말미암아 빠져나오매 그가 그 심한 병으로 죽으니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그에게 분향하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어, 여호사밧을 대신해서 어, 여호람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왕이 됐습니다. 어, 이 여호람이 어제 살펴봤다시피 어, 이제 악을 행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특별히 십일 절에 보니까 어, 사실 어, 그 여호사밧이 여러 가지로 종교를 개혁하기 위해 나름대로 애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산당만큼은 어, 제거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 아쉬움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 여호람은 산당을, 남겨져 있는 산당을 뭐 제거하기보다는 오히려 새로 이제 산당을 만들어서 세우는, 이제 거꾸로 가는 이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산당을 통하여서 어 여러 가지로 예루살렘 주민, 유다 사람들까지 어 이제 영적으로 음행하게 하는 일들을 오히려 어 이제 어 이제 어 더 이제 가속화시키는 그런 상황들이 이제 벌어지게 되지요. 자, 그랬을 때 십이 절에 보니까 어제 이제 수요일 날 엘리야 이야기도 좀 했었는데, 이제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이제 글을 써서 어 이제 경고를 하게 됩니다. 어 경고하는 내용들을 보니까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네 아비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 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라고 나와 있어요. 어, 여호사밧은 여호람의 아버지고, 그리고 그 여호사밧의 아버지가 아사입니다. 어, 비교적 이 아사와 여호사밧은 어, 성경에 선한 왕으로, 정직한 왕으로 기록되어져 있죠. 어, 그런 가운데 이제 하나님이 기대하셨던 것들은 어떻게 보면 그 할아버지의 왕, 그 아버지 왕과 같이 어, 같은 길로, 그런 선한 왕의 길로 갔으면 하는 하나님의 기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지 못한 가운데 오히려 십삼 절에 보니까 엉뚱하게 자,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이제 행하였다라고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자, 예루살렘 주민들로 하여금 영적으로 음행하게 할 뿐만이 아니라 아, 아합의 집이 음행하게 했던 것처럼 너희 집도 그러고, 또 심지어 어, 이제 아우들까지도 분명히 아버지가 왕권을 물려주면서 아우들에게는 선물과 더불어 몇몇 성읍을 이제 허락 주석 줬거든요. 근데 그 아들 아우들까지도 다 잡아서 죽이게 되는 굉장히 큰 악을 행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어, 이, 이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내용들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들이 이렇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기대하고 계시는 그 길이 있었다는 거지요. 이제 그게 유다의 왕의 길이었습니다.
아사의 길, 어, 어떻게 보면 그 누구의 아, 여호사밧의, 다윗이 갔던 그 어, 이제 유다 왕들의 길을 하나님이 가기를 기대하셨는데 어, 이 여호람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길로 가지 않고 잘못된 길을 갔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이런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 이제 어, 이 하루를 또 시작하면서 어, 이런 측면에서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어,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걷길 원하시는, 기대하시는 그 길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거죠. 이제 그 길에 합당하게 그 길을 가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들을 마음껏 누릴 수 있지만, 반면 어, 그 기대하시는 길과 다른 길을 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잘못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제 기도하실 때 첫 번째, 하나님 오늘 하루도 어, 내가 원하는, 내가 좋아하는, 내가 계획했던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오늘도 걷게, 걷길 원하시는, 기대하시는 그 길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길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십사 절에 보니까 자, 하나님이 이제 경고하시는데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에게 큰 재앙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하고 계시죠. 어, 그리고 자녀들과 자녀들에 대한 내용과 내 아내들에 대한 내용들까지 십사 절에 함께 어, 이제 어, 저주, 이제, 이제 경고를 하십니다. 자, 그리고 십오 절에 보니까 이제 병이 들게 되는데 창자의 중병이 들어서 심지어는 그 병으로 앓다가 이 창자가 빠져나오게 되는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경고까지 하게 됩니다. 어, 창자가 빠져나오는 이 병이 도대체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어마어마하게 이제 고통스러운 가운데 죽게 되는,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왕으로서의 죽음으로서는 굉장히 잔인한 어떤 그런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시는 거죠. 어, 사실 십오 절까지의 경고의 메시지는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했다라고 하기보다는 사실 이 메시지를 좀 듣고 여호람이 뭐 했으면 하는 기대냐, 회개하고 돌이켰으면 하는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엘리사 선지자에게 이제 글을 쓰도록 하신 거죠. 근데 어, 이 이야기를 또 듣지를 않습니다. 듣지를 않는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십육 절서부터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 자, 십육 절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 구스 사람, 그리고 가까운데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이 격동되어서 이 여호람을 치도록 이제 전쟁이 일어나게 되죠. 자, 그래서 십칠 절에 보니까 자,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왕궁에 있는 모든 재물을 전부 다, 다 빼앗기게 되고요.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까지도 이제 빼앗기게 됩니다. 어, 이제 근데 아들들 가운데 딱 한 명은 하나님께서 살려두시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다윗 왕조를 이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제 허락하셨다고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막내 아들 여호아하스 외에는 한 아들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어, 근데 이 여기서 보면 십칠 절에 보면 여호아하스라고 이제 나와 있잖아요. 어, 근데 어, 우리가 이제 내일 볼 이제 말씀을 이렇게 보면 어, 이제 그 다음에 <coughs> 여호람이 죽고 나서 왕이 되어지는 이제 이 막내 아들의 이름이 뭐라고 나오면 아하시야라고 또 나와요. 어, 그래서 이게 여호아하스가 분명히 남았는데 왜 아하시야가 이제 새로 또 뭐 이렇게 됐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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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 역대 하나 열왕기상하를 이렇게 좀 읽다 보면요, 왕들의 이름이 약간 조금씩 다르게 표기되어지는 모습들을 지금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번역되어지는 과정 가운데 어 뭐 여호람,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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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누구죠? 맨 앞에 보면 아비야를 아비얌 이렇게 이렇게 번역될 때 약간 표기가 이제 좀 다르게 표기가 되는 것으로 그렇게 나와 있기도 하고요. 어 이제 왕들 같은 경우에 예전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저희 이제 부모님 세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부르는 이름이 다르고, 그리고 학교에서 부르는 이름이 다르고, 뭐 심지어 뭐 주민등록 등록상의 이름도 막 다르고 해서 어떤 분들은 어 이제 어 이름이 막 두 개, 뭐 심지어 세 개까지 있는 그런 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약간 이제 그런 의미에서 어 이제 한 이제 다르게 불려지는 이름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한 아들만 남겨놓고 정말로 엘리야가 이야기한 것처럼 전부 다 빼앗김을 당하게 되죠. 자, 그리고 나서 십팔 절에 보니까 이 모든 일 후에 다 빼앗기고 난 뒤에 자, 하나님께서 여호람을 치셔서 자, 절대 고칠 수 없는 어, 창자에 이제 병이 들게 되죠. 자, 그리고 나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것 때문에 이제 고생을 하다가 어, 이 년 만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병이 들어서 이 년 동안 고생을 하는 거예요. 이 이 년 동안의 시간은 사실 하나님이 이제 회개하도록 돌이키시요. 그러니까 이제 맨 처음에는 경고를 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경고하세요. 그랬을 때 돌이키지 않으니까 전쟁을 일으키셔서 이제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를 빼앗으십니다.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난 게 아니라 이게 차근차근 일어나요. 그래서 이게 빼앗김을 당하는 순간 하나님이 또 뭘 기대하시느냐? 이 정도에서만큼이라도 뭐 했으면, 돌아왔으면.
돌아오지 않아요. 그러니 결국은 몸을 치셨습니다. 몸을 치심으로 즉사한 게 아니라 이 년 동안 앓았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 년 동안 이 여호람을 괴롭게 하기 위한 어떤 목적이기보다는 이 년 사이에서라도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은 비록 징계하시고 비록 몸을 치시기도 하지만 사실 그 가운데서 어, 어떻게 해서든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고 하나님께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는, 노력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죠. 근데 그 이 년 동안 결국은 회개하지 않게 돼서 결국은 이 창자가 빠져나오는 것으로 말미암아 이제 결국 죽게 됩니다. 자, 근데 더 이제 안타까운 것은 이제 결론이 이제 죽었으니까 끝났거든요. 자, 어떻게 됐어요? 그 병으로 죽게 되었는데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호람이 팔 년 동안 유다를 다스렸거든요. 이게 팔 년이 그렇게 짧은 시간은 아닙니다. 근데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자, 어, 백성들이 그의 조상들에게 분향했던 것 같이 그에게 분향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 이 얘기는 왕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왕에 대하여, 왕에 대하여, 그 왕의 죽음에 대하여 슬퍼하는 자가 없었다라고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외면해 버리는 순간, 외면해 버리는 순간 하나님도 그를 버리시고 외면하셨을, 외면하시기도 할 뿐만 아니라 누가 또 이제 버려버려요? 백성들마저도 어, 그 왕을 외면하고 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십 절에 이제 정리가 되어지는데 여호람이 자, 삼십이 세에 이제 왕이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다스리다가, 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아무도 그 사람을 아끼는 자가 없이 세상을 떠났다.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어, 이게 병들어서 앓고 있는 동안에도 아끼는 사람이 없다, 사랑받지 못했다라고 하는 정말 말년에 굉장히, 어, 이제 아픈, 가슴 아픈 그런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사실 말년이라고 하기도 굉장히 애매합니다. 결국 몇 살에 죽은 거예요? 나이 사십에, 굉장히 젊은 나이에 이제 죽게 되지요. 자, 그랬는데 더 안타까운 건 뭐냐면, 자, 무리가 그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다윗성에는 장사였어요. 근데 어디에는 모셔드리지 못했어요.
열 왕의 묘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다. 왜냐하면 창자의 병이 들어 죽은 것 그 자체가, 이 년 동안 괴롭힘을 당하다 죽은 그 자체가 그냥 누가 봐도 누구의 심판이에요? 하나님의 심판하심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문두 그 뭐죠? 나병이라든지 이런 병에 이제 걸리게 되면 이건 정하지 못한 부정한 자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으로 인하여 죽은 왕이기 때문에 경건한, 어떻게 보면 왕들이 묻히는 그 묘실 안에는 들이지를 그냥 않아버린 거죠. 그러니까 비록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슬퍼해 주지도 않고 아껴주지도 않고 결국은 어떻게 돼요? 당연히 있어야 할 왕들이 묻히는 그 묘실 안에서도 들여지지 못하는 그런 상황으로서의 말년을 맞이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은, 어, 결국은 어떻게 된 거냐? 하나님을 버린 것으로 말미암아. 사실 이 여호람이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되었느냐? 이제 사실 일차적인 원인은 가장 가까운 것에 지금 부인이 누구예요? 아달랴라고 하는 나쁜 부인이 지금 들어와 있고, 여호사밧이 이제 아합의 딸을 또 데리고 와가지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이제 결국은 그런 거예요. 이 여호람이 하나님을 쫓지 않고 누구 말을 지금 듣고 있는 거예요? 이 아달랴 말을 듣고 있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 이제 여호람이 죽고 그의 막내 아들이 또 왕이 되었지만 뒤에서 이제 아달랴가 이 유다를 이제 장악하게 되는 상황들이 벌어지는데, 결국 하나님을 쫓지 않고 잘못된 길을 들어서는 순간 그 하나님을 버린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모든 관계들, 어떻게 보면 백성들마저도 어 이제 버림, 이제 백성들로부터도 버림을 당하게 되고, 정말 열왕의 묘실 안에도 들어가지 못하는 진짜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한 것이 여호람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말씀을 통하여서 첫 번째 우리가 아까 전에 기도하기를 원했던 내용들처럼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길의 삶의 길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별하여 그 길을 오늘도 가야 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죄라고 하는 것이, 이 죄라고 하는 것이 마치 무엇과 좀 비슷하냐면요, 이 풀려, 풀어진 신발끈과 같은 어떤 그런 의미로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우리가 어, 이제 신발을 신고 나서 끈을 갖다 이렇게 꽉 조여매잖아요. 예, 조여매요. 근데 이 신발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막 걸어 다니다 보면 어느 순간에 어떻게 될 수 있어요?
이게 풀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어, 종종 보면 이게 어른들은 안 그런데 이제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신발끈 매는 것을 좀 어려워하잖아요. 근데 이게 풀어진 신발끈을 앉아서 다시 매, 고쳐 매는 게 귀찮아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면 애들이 그냥 내버려 두고 그냥 걸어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 귀찮음을, 이 귀찮음을 이제 이 귀찮음 때문에 다시 고쳐내지 못하게 되면 나중에 무슨 일이 벌어져요? 이 풀어진 신발끈 때문에 밟혀가지고 넘어지는 일들이 벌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죄라고 하는 것이 이런 거예요. 우리가 막 정신없이 살다 보면 그냥 무의식 중에라도 그냥 마치 풀어지는 신발끈처럼 우리 가운데는 죄가 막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풀어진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이게 이 여호람에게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빨리 뭐 하라는 거예요? 고쳐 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고쳐 매는 것에 대해서 귀찮아하고 또 다른 이유 때문에 이걸 미룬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이제 고쳐매지 못한, 어떻게 이게 풀려진 이 신발끈으로 인하여 결국은 큰 아픔과 큰 고통을 경험하게 되는 상황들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제 두 번째 기도하실 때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또 달려가야 하는데, 달려가야 하는데 하나님, 이 하루도 이 신발끈이 풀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사실 이 새벽 예배의 시간은 뭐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신발끈을 다시 꽉 조여매는 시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꽉 조여맨 다음에 혹시나 또 달려가다가 풀어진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빨리 빨리 고쳐매야 돼요. 근데 이걸 고쳐매지 않고 그냥 내버려두면 이게 결국 밟혀서 넘어지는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 어느 때든 이 신발끈이 풀어지는 상황들이 벌어지면 바로바로 고쳐매서 결국 넘어지지 않는, 어, 쓰러지지 않는 그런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을 위해서 여러분 오늘 함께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주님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시작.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